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 말씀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백삼십오 페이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나 에도 쉴지며 실칠절 곧 맥추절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양제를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오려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아멘. 범사에 감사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상반기에 내내 취업이 잘 안되고 그리고 가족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로 인하여 매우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맥추 감사절을 지키라 이 말을 듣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감사해야 하나? 아무것도 된 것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예배 중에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움직여졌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는 형편이 좋아서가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첫 열매가 작은 것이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열매라고 약속을 믿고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들은 후에 이 청년은요, 어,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님, 아직도 어렵지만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작은 믿음을 받으십시오. 이렇게 말을 했던 거죠. 그 이후에 이 젊은이는 삶에 서서히 회복이 되어졌고요. 그는 이렇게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는 상황을 바꾸지 못했지만 그러나 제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그때 감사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의 축복을, 두 가지의 축복을 조건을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의하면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에게 쉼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쉼. 쉼은 참 중요합니다. 쉬지 않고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나무를 한다든가 뭘 해도 또 잠시 쉬었다가 다시 하고 일을 해도 그러잖아요. 시골에 가면 농부가 열심히 일을 하다가도 한번 또 우리 쉬고 합시다 하면은 또 어, 새참 먹고 또 <laughs> 일을 하잖아요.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 살아가는 가운데서 우리가 어, 잠을 자고 하는 것 다 쉼이죠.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주일 가운데 또 하루를 쉬는 것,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또 안식일의 또 의미도 거기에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십일 절에 어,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어라고 말합니다. 아, 밭도 쉬어야 되고요. 농사지는 모든 것도 쉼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밭도 몇 년에 한 번 쉬잖아요. 그죠? 예, 휴년을 합니다. 하는 이유가 뭘까요? 밭도 쉬어야 거기에 다음 작물을 할 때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기간을 주는 거예요. 예, 쉬는 동안 밭은요, 영양을 공급받습니다. 예, 받아서 사람도 그렇잖아요. 일을 하다 보면은 힘들죠. 그러면 쉬면은 다시 그 채워져요. 에너지가 다시 채워집니다. 저는 월요일 축구를 하거든요. <laughs> 축구를 합니다. 예, 예, 풋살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이번 주부터 이제 방학을 했는데 구월부터 다시 하는데요. 열심히 숨이 막 차요. 때는 막 가다가 숨이 너무 차가지고 발도 안, 안, 안 가고 싶어 발이. 예. 그런데 잠시 호흡 가다, 가다듬어요. 우리가 산소를 공급해야 되거든. 산소. 그러면 숨을 쉬어야 돼요. 숨을 쉬면 호흡이 이제 가라앉고 또 물을 마셔요. 물을 마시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생각해봐요. 물, 아, 물을 마시는 것도 산소를 공급하는 거구나. 왜? 물, 물이 에이치 투 오거든요. H는 수소, 수소가 두 개에다가 산소가 하나가 들어가니 물이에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우리가 전기분해하면 산소가 나오거든요. 수소를 빼면은 산소가 나와요. 그래서 물을 공급함으로 또 산소를 호흡하는 거예요. 또 숨을 쉼으로 산소를 호흡하면서 다시 에너지를 보충해서 다시 뛰고 합니다. 이처럼 쉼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참 중요합니다. 쉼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어, 살아가는 에너지를 계속 공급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먼저 그들에게 두 가지 축복의 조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을 세우고 그 하는 말씀이 쉬어라 이 말씀하는 거죠. 이 쉼은 열심히 일을 잘하고 열심히 수고하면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세상의 이치고요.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쉼을 가져야 복을 받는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힘과 능력을 잘 살리게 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그런 말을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수고해도 아무리 땀을 흘려 일을 해도 복을 받지 못한다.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수고한 만큼의 우리가 복을 받는 건 세상적인 이치지만 그것으로만 복을 다 받는다고 장담할 수 없다. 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손을 맡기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또 수고하는 만큼 또 하나님 앞에 더욱더 믿음으로 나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그 이치는 열심히 일하고 일하고 수고한 만큼 우리가 복을 받는다. 이건 다 평범한 일이고요. 당연한 일이지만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맡겨라. 이것이 믿는 사람들의 신앙의 원칙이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일 년에 세 번은 하나님께 나오라고 이십삼 절에 말합니다. 너희의 모든 남자는 일 년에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특별히 성경은 우리에게 모든 남자, 모든 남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만 이 하나님의 원칙으로 세 번씩 세 번에 나와서 보여라, 이 말을 절기를 지켜라는 거죠. 이십 세 이상은요, 남자는 하나님께 되면 나갑니다. 나가고 또 예수님도 열두 살 됐을 때 성전에 갔던 적도 있죠. 그 이스라엘의 성인들의 어떤 그 나이도 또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일 년에 세 번 하나님 앞에 얼굴을 비춰라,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기에 대한 과시, 개, 개념이죠. 그래서 너희 모든 남자는 세 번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번의, 세 번의 절기는 뭐냐? 무교절입니다. 무교절. 그리고 또 하나는 맥추절이고요. 또 하나는 수장절입니다. 수장절. 어, 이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된 날이죠. 해방의 기념으로 드리는 감사절입니다. 어, 그래서 유월절, 예, 이스라엘은 일주일 동안 절기를 한다 그랬거든요. 모든 게 일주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해방의 날을 첫날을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이고 그 저녁에 이제 밤이 넘어가면서 무교절로 시작됩니다. 무교절 되면요, 예, 뭐 먹는 게 있어요. 어, 빵을 먹고 또 이게 빵이 부풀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이 없이 먹고 쓴나물 먹고 지팡이를 짚고 옷을, 옷을 준비해서 이렇게 해방의 기쁨을 준비하는 날. 예. 그래서 유월절 밤을 지나면서 이제 무교절이 일주일 동안 시작됩니다. 예. 시작되어지는 이 무교절을 지켜라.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의 종되었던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날을 기념하는 날. 이것을 절기 그들은 반드시 지키, 지켜야 되는 거죠. 두 번째는 맥추절입니다. 맥추절은 처음 수확한 밀과 보리를 하나님께 감사절기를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맥추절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수장절은 연중의 과일과 곡식을 이제 저장케 하는, 겨울을 준비하는, 저장하게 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 바로 수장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맥추 감사절, 맥추절은요, 칠칠절 또는 오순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겹쳐지는데요. 칠칠절은 말 그대로 보리 수확의 첫 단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초실절로부터 시작해 칠 주에 되는 곡물을 추수하기까지의 명칭이 바로 칠칠절입니다. 칠칠이 사십구, 그죠? 칠칠절이라고 말하고 있고, 이것이 또 오순절도 됩니다. 오순절은 그 다음 날까지 오십 일째 되는 날, 초실절부터 계산하여 오십 일째 되는 날을 오순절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절기를 그들에게 명령으로 주셨어요. 이 절기를 반드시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그 한계를 뛰어넘게 하셔서 그들을 보호, 보호해 주겠다는 그런 세 가지의 축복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배우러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지, 탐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하나님이 이 절기를 철저히 지키게 하시고, 지키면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 주겠다. 너 지경을 누가 탐낼 수도 없고 너희의 삶을 지켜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구약의 이 맥추절을 맥추 감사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한 해의 전반에 끝나고 이제 후반기에 시작되어진 칠월 첫 주는 항상 맥추절이에요. 맥추 감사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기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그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후반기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은혜를 바라면서 감사절을 지킨다는 것이죠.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입니다. 십자가 없는 기독교는 생각할 수 없는 것이고요. 감사 없는 기독교는 말할 수 없겠죠. 그래서 감사는 기독교의 덕목이 아니라 이건 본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성경에 감사라는 표현이 엄청 많습니다. 그죠? 모든 일에 감사. 감사. 때로는 우리가, 어, 우리는 사람들의 어떤 것을 눈에 보여지는 것을 감사 조건으로 볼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어, 우리가 보여지지 않은 많은 감사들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생활하고 숨쉬고 있는 그 자체도 우리 감사한 일이죠, 사실은. 감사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갖는 것은 믿음의 사람들의 그 행동이고 그 마음, 이 마음의 자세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사도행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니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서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감사는요, 어떤 것에 대해 결과에 대한 감사가 아니에요, 사실. 네. 물론 경, 그 결과에 대한 감사도 있겠지만 결과 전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요, 내가 예수 믿기 전에 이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감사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선플이라는 것이 예, 기독교 어, 운동이 있거든요. 이 왜 있었냐 하니까 우리 정철이라는 그 영어 잘, 잘하신 분이 있어요. 한국에 유명한 분이 있거든. 영어 정철이라는 분이 있어요. 정철. 이분이 정철 영어라고 한국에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아이들한테. 모든 책도 있고 한데 학원가에 대가입니다. 그분이 이 선플의 출발점을 가졌어요. 그 출발점 누구냐? 연예인들이에요. 연예인들. 연예인들이 자살이 너무 많아요. 연예인들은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특별한 직업이라는 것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그, 그 일 자체가 직업화돼 있어요. 이거는, 어, 인기가 있, 있을 때 수, 자기 수입이 있고 인기가 없으면 수입이 없어요. 고정적으로 뭐 직장 나가시 가는 게 아니에요. 예. 일이 주어지면 가는 것이 연예인들이에요. 그 연예인들은 그 인기가 떨어지면 평생 뭘 먹고 살아요? 걱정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많은 연예인들이 나이 먹고 이런 분들이 뭐 식당을 하고 이런 것을 많이 보잖아요. 농사를 짓고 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근데 연예인들이 자살률이 엄청 많아요. 왜냐, 그 뭐 인기가 있으면 안 좋은 댓글들이 많습니다. 악플이 막 달려입니다. 예. 좋은 인기가 있으면 안 좋은 사람도 같이 막 안 좋은 글을 올립니다. 이게 악플이거든요. 그래서 이 악플 때문에 연예인들이 자살합니다. 견딜 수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막 안 좋은 말을 막 하는 거죠. 그리고 마음이 상하고 잠을 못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하는 연예인이 많습니다. 근데 연예인들 살리려면 어떻게 해요? 악플을 바꿔야 돼요. 선플로 바꿔야 돼요. 선플. 좋은 글을 남겨야 돼요. 그 사람을 칭찬해주고 그 사람에게 자꾸 좋은 말을 해주고 이렇게 해야 그 사람들이 용기를 얻고 더 힘을 가지고 힘을 얻어서, 예? 국민들에게 더 좋은 그런 자기 모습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자살률을 좀 막아야 되겠다. 그래서 생명전화라는 것도 있어요. 생명전화. 예. 그래서 우리 수원에도요, 생명전화 대표분들이 매년 돌아가며 하시는 큰 교회 목사님들이 합니다. 그거 하면은 그냥 된 게 아니에요. 큰 교회 목사님들을 왜 감투를 세우느냐? 돈 내라, 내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 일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홍보를 한다는 모든 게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큰 교회 목사님들이 교회가 크니까 교회에서 그만큼 후원을 하고 또 그 운동을 열심히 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같이 호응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 살리는 운동하는 거예요. 이 선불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불도 많은 연예인들을 죽음으로 가는 그 사람들을 살리고 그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국민들 가운데서도 이 악플 때문에 안 좋은 아무 일이 없는데 가짜 뉴스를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매도하고 그 사람들을 하여튼 죽음길로 몰고 가는 이것을 막아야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선불 운동이 일어납니다. 이것이요, 각 교회마다 운동이 하고 있어요. 우리 기독교 문화원에서도 그 선불 운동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학원가에 특별히 우리 학생들에게 엄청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학교 폭력으로 인해 가지고 학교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살을 하기도 하고 합니다. 이런 일들을 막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운동을 하고 그 운동이 참 좋은 것 때문에 국가에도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들을 도와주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학원가의 학생들이요, 학교에 갈 수 없잖아요. 갈 수 없어요. 또 전학 가면 전학 가도 이 소문이 퍼져가지고 그 학교에 가면 이미 또 자기를 왕따 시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교육청에서 그 사람, 그 학생들요, 학교 안 갈 수 있도록 해줘요. 안 가고도 학교 출석을 다 한 거로 해줍니다. 그럼 어디 가느냐? 교육청에서 마련하는 어떤 공동체가 있어요. 네. 그냥 그거 가는 거예요. 놀러 가는 거예요. 가면은 거기서 잘 안정을 찾고 공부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다 출석한 거로 해가 졸업까지 다 해줘요. 이거, 이건 또 좋은 정보인데 일반적으로 잘 몰라요. 근데 그냥 학교 안 가고도 학교에서 어, 모든 출석을 한 것처럼 다 해주는 나라의 이런 방식도 다 있다. 도와주고 또 이런 모든 게 있습니다. 우리 국내에도 많은 것도 있어요. 어, 가장 어려운 가정 있잖아요. 국가에서 우리 뭐 이런 기초생활수급자랑 등등 이런 어려운 가정들을 돕잖아요. 근데 대상이 안 된 사람도 너무 많습니다. 혼자 사시는데 혼자 살고 어려운 가운데 경제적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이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조건이 안 된다고 안 해주는 거지. 그럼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티비 뉴스 보면은 같이 막 가족들이 그냥 자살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어려울 때는요, 그런 사람도 있으면 동사무소 가서 우리 이웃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도와줘요. 도와줍니다. 전기세 못 내가지고 이런 사람 도와줘요. 또 뭐든 세금 못 내든가 뭐든 그러면 도와줍니다. 최근에 있죠? 이 정부에서 하는 거 뭐죠? 빚을 다 갚아주겠대. 얼마가 되든 다 갚아주겠대. 근데 여기는 국내 사람도 다 포함되겠지만 외국인도 이천 명이 넘는다 그러잖아요. 이천 명. 빚을 다 갚아준대. 근데 이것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있는 거예요. 그죠? 예. 갚아준다 하니까 내가 뭐 노력해갖고 어떻게 갚을 필요 있어? 이렇게 다른 잘못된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다. 근데 여기는 참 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어요, 사실. 그러나 빚을 진 사람에게는 또 좋은 소식이겠죠. 그죠? 좋은 소식이에요. 빚을 내가 도저히 갚을 수 없는데 십억, 이십억 갚아야 된다. 그러면 이자만 한다, 한 달에 얼마 내야 돼요? 몇 천만 원 낼 수, 내야 되겠죠. 갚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결국 어떻게 해요? 자살하는 거야. 죽는 거야. 근데 이거 신청하면 돼요. 예. 신용 이런 협회인도 있거든요. 수원에도 많이 있거든요. 내가 도저히 갚을 수 없다. 그러면은 찾아가요. 상담해요. 상담 일대일로 상담해 줍니다. 저도 간 적이 있어요. 예. 상담하면은 내가 도저히 못 갚겠다. 또, 또 탕감해 달라. <laughs> 이러면은 조건도 있어요. 일, 이, 삼 이래 나눠가지고 할 수 있어요. 언제까지 갚을 수 있도록 한다든가 또는 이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가지고 기초생활수급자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를 탕감해 줍니다. 십 퍼센트만 내면 돼. 십 퍼센트. 백만 원 같으면 십만 원만 내, 내면은 탕감해 주는 거야, 이게. 그러면 그것도 나눠서 낼 수 있도록 해주니까. 나눠서. 아, 지금 못 내면 지금 돈 없고, 어, 이거 몇 년까지 그때 갚아줄게. 갚겠다 하면 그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런 제도들이 잘 돼 있어요. 사실 우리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사실. 이런 국가에서 하는 것도 책도 있어요. 우리도 매년마다 내가 책이 있어요, 여기요. 그런 국가의 여러 가지, 예, 혜택 받을 수 있는, 복, 복지 볼 수 있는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잘 보면 내게 맞는 게 있어요. 아, 내가 정말 어려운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다는 거죠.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가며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이다. 십자가 없는 기독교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이다. 예. 그래서 감사 없는 기독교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 감사는 기독교 덕목이 아니라 본질이다. 성경 우리가 감사하라고 하나님이 명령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냥이 아니고. 그런 의미에 보면 우리 교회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참, 예, 너무너무 하나님께 믿음생활 잘하고 있는 분은 제가 너무 감사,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언제나 오히려, 예, 감사함 드리는 보니까 아유 어려울 텐데 이렇게 <laughs> 드린 건 너무 제가 죄송할 할 그런 마음도 있는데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거부를 못해요. 이거 하나님이 하실 일이기 때문에. 예. 하지 마세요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왜? 복 받는 길이 그, 그 길인데 내가 못하. 아, 감사하다.
아멘.
오히려 그렇게 더 드려라고 말은 하지 않겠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너무 감사한 일이죠. 예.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 아니겠어요? 예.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또 맥추 감사절이니까 또 감사에 대한 우리가 메시지를 전해야 되기 때문에 오해는 하지 마시고 <laughs> 예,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항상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느 시골의 마을에 신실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해 첫 수확, 첫 수확에 가장 좋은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어떤 해에는 가뭄이 있었고요. 그래서 수확도 적었어요. 어떤 때는 병충해도 심해서 많은 곡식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나 그는 늘 처음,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하나님께 먼저 드렸습니다. 주변의 이웃이 이렇게, 어, 이해를 못했어요. 아니 지금 저장하고 버텨야 할 텐데 왜 그 귀한 곡식을 바치는 거야? 이렇게 오히려 비난을 했죠. 그러나 농부는 그렇게 그의 대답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만으로 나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 지금 드리는 이 곡식이 나의 믿음의 고백이다. 이렇게 말을 했던 거죠. 그 농부는 농부의 밭은 매해 풍년을 얻지는 못했지만 그는 늘 평안했고요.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감사의 사람이라고 이렇게 호칭을 불렀, 불렀어요. 그 사람 보면 저 사람 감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호칭을 불렀다는 거죠. 그래서 농부의 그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 감사의 본을 배우게 됐고요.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어떤 조건을, 결과를 보고 감사한다면 이 세상에 감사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사실. 선풀 가운데 특별히요 확산되는 것이 이 각 학교마다 이 선불 운동이 있습니다. 선불 운동이 있어서 이 선불 운동을 잘 하면요 점수제를 줘가지고 학생들에게는 상을 줘요. 무슨 상을 주냐? 도지사 상, 수원시장 상 이런 상을 받아요. 그러면은 이런 상을 받으면은 그 학생은요 앞으로 잘 풀려요. 왜? 이런 상을 받았기 때문에 선한 상을 사-, 받았잖아요. 도지사 상, 뭐 수원시장 상 이런 거 받으면은 좋죠, 그죠? 받으면은 그 상이 자기의 그 하나의 경력이 되는 거죠. 그럼 앞으로, 어, 취직을 한다든가 뭐 하면은 상당한, 어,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그 가운데 저기 오산에는 어떤 학교는 고등학생 학교는 처음 선풀운동을 해요. 제가 영상을 봤더니 전부 감사 감사. 너무 감사하고 막 애들 그렇게 하더라고요. 야, 그리고 군에서도 감사를 어떤 부대장이 감사를 이 부대원들에게 했어요. 우리 감사합시다 이런 걸 했는데 감사 편지를 썼는데 군인들이 힘들지만 감사 편지를 썼어요. 그러니까 막 전부 운동이 감사의 이 부대원들이 기쁨은 넘쳐나는 거예요. 그리고 부대가요, 다른 어떤 부대보다 훌륭하게 이렇게 인정받는 그런 부대가 됐어요. 예, 그것이 제가 동영상을 봤어요. 전방인데 참 그래서 항상 편지 자주 쓰더라고요.
부모님께 편지 쓰고 또 우리 형제분들에게도 편지 쓰고 서로 동료 간에 편지 쓰면서 생활에서도 서로 신경질 안 부리고 서로 아, 존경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 부대 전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맥추 감사절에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삼 대 절기를 지키라 하면서 이 맥추에 대해서 보리와 또 밀을 수확하고 첫 수확에 하나님 감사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강조하신 거예요. 세 절기는 남자는 꼭 일 년에 세 번은 절기를 지켜라 말씀하시고, 그 절기를 잘 지키는 자에게 내가 너희를 도와주어서 이방의 어떤 적이 올지라도 물리쳐주고 한 해 동안 넘어지지 않도록 너 지형을 넓혀주고 너를 보호해주겠다, 이런 약속을 주셨다는 거죠.
아멘.
오늘 우리의 삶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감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감사하는 마음, 범사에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셔서 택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만도 감사하온데 우리의 삶의 모든 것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넉넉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맥추절을 통해서 먼저 쉼을 갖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쉼을 통하여 하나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믿음의 사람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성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